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복근운동 삼백 개 스파르타 운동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마음의 준비가 다 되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천장 보고 다들 누워주실게요. 무릎을 가볍게 세우시고요. 숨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발 미끄러졌다가 내뱉는 호흡에 다시 천천히 슈 내뱉으면서 가져올게요. 다시 둘, 발 미끄러지고 다리가 미끄러질 때 우리 골반뼈 두 개 톡 튀어나온 게 흔들리지 않도록 평행 유지해주세요. 다시 세 개 들이마시면서 미끄러지고 내뱉는 호흡에 슈 아래 하복부 힘을 써서 다리를 끌어와 볼게요. 다시 네 개 들이마시면서 미끄러지고 내뱉으면서 슈. 다시 들이마시면서 다섯, 내뱉으면서 슈. 하복부 힘 지금부터 천천히 깨워주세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허리 매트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내뱉으면서 다시 한번 가져올게요. 골반 삐뚤어지지 않게 다시 한번 둘 밀어주고 내뱉으면서 가져오고 우리 세 개 더 남았나요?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내뱉으면서 슈 가져오고. 자, 두 개 더 남았어요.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하복부 힘을 써줘야지 우리 골반 앞부분 고관절이 안 아파요 여러분. 마지막 하나만 더 밀어주고 내뱉는 호흡에 가져올게요. 쉼없이 반대다리 가볼게요. 왼쪽 다리 들이마시면서 밀었다가 내뱉으면서 슈. 다시 들이마시면서 밀고 내뱉으면서 슈. 자, 골반 흔들리지 않고 들이마시면서 밀고 내뱉으면서 가져올 때 내 오른쪽 버티는 무릎도 정확히 그대로 열두 시 방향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내뱉으면서 허리 납작 매트 누르면서 하복부 힘으로 가져올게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내뱉으면서 슈 가져올게요. 반 왔어요 여러분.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내뱉으면서 가져오고. 삼백 개 하는데 저희 얼마나 걸릴까요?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내뱉으면서 가져올게요. 자, 세 개 남았나요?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내뱉는 호흡 허리 납작 복부 힘으로 끌어올릴게요. 자, 두 개만 더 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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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뱉으면서 가져오고 마지막 하나만 더 골반 흔들리지 않게 끝까지 컨트롤하면서 준비 내뱉으면서 슈 가져와 줄게요. 자, 골반 살짝 오른쪽 왼쪽으로 흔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은 우리 동그라미를 다리로 그려볼 거예요. 들이마시면서 반원, 내뱉는 호흡에 나머지 반원. 다시 한번 둘, 슈. 아까랑 똑같아요. 이번엔 아까보다 골반 균형을 잡는 게 더 힘들어질 거거든요. 컨트롤 끝까지 해주세요. 자, 두 손 우리 골반뼈 위에다 딱 올린 상태에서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내 골반 잡아주시고요. 최대한 내 반대편 무릎도 흔들리지 않게 컨트롤하면서 원 그려볼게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슈.
몇 개 남았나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휴. 마지막 우리 하나 남았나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하나 더 남았어요, 여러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자, 들이마시면서 다리 접어주고 반대쪽 다리 내뱉는 호흡에 왼쪽 up. 왼쪽 반원 그려볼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원 그려서 제자리. 다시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슈. 나만 알 수 있는 작은 원도 괜찮아요, 여러분. 슈. 혹시 다리가 당겨서 못하시는 분들 무릎 접으신 상태라면 고관절을 시원하게 열어주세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원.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원 그려주실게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반원, 내뱉으면서 나머지 반원, 발이 멀어질수록 골반이 흔들려요. 잘 잡아주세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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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마지막 얼마 안 남았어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원. 하나 더 남았어요, 여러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원 그리면 우리 두 번째 동작도 끝이에요. 자, 그 다음에 tabletop으로 만들어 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만 저희 single toe touch 갈 건데 멀어지게 톡 찍고 다시 돌아오는 자세예요. 들이마시면서 다리 멀어졌다가 내뱉는 호흡에 슈와 함께 데리고 올게요. 들이마시면서 멀어질 때 우리 고관절만 움직여야지 이 종아리 밑에 구십 도 각도가 변하지 않게끔 유지해 주셔야지 돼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밀어주고 내뱉는 호흡에 후. 자, 들이마시면서 다리가 멀어졌기 때문에 자꾸 허리가 뜰라 그래요. 허리 잡아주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으면서 up, 후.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으면서 up, 후. 두 개 남았어요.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으면서 up, 후. 마지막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으면서 후. 잠시 힘든 분들 다리 살짝 내려놨다가 다시 한번 tabletop, tabletop, 허리 납작 매트 누른 상태 왼쪽 다리 가볼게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슈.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는 호흡에 복부를 살짝 아래로 눌러주세요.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허리 매트 납작, 배꼽도 등으로 붙여주셔야 돼요. 들이마시면서 내려가고 내뱉는 호흡에 up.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는 호흡에 up. 잘하고 계세요. 다 났어요, 여러분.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는 호흡에 하복부 안 쓰면 고관절 아프기 시작해요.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는 호흡에 up. 혹시 허리 아프신 분들은 이쪽 무릎 가슴 가까이 가져오셔도 괜찮으세요.
Up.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는 호흡에 up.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는 호흡에 up 데리고 오고 한 다리 한 다리씩 편하게 내려놓을게요. 이번엔 조금 더 challenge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두 다리 멀어졌다 내뱉는 호흡 하복부 힘써서 다시 데리고 올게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요 종아리 밑에 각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고관절 멀리 허벅지 밀어주세요. 내뱉는 호흡에 up 데리고 올게요. 다시 세 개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는 호흡에 슈. 욕심내지 않을게요. 아직은 쉬운 버전이니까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내뱉고 후. 다시 한번 어깨 힘 풀고 들이마시고 내뱉고 하복부 힘 더 복부 전체 힘 주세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데리고 올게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으면서 데리고 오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멀어지고 내뱉으면서 데리고 오고 마지막 하나 들이마시면서 멀어졌다가 하복부 힘 내뱉으면서 데리고 오고 오른쪽 다리 바닥 왼쪽 다리 바닥 내릴게요. 다섯 번째 동작 애플랫 가볼게요. 슈 올라올게요. 시선은 저 멀리 사십오 도쯤을 바라봐 주세요. 들이마시면서 down. 목 괜찮으신 분들은 귀 옆에 손 슈 올라올게요. 들이마시면서 down. 내뱉으면서 다시 한번 내뱉으면서 올라올게요. 시선 멀리 봐주세요. 들이마시면서 down. 내뱉으면서 up 올라올 건데 우리 복부 힘 더 꽉 짜볼게요. 들이마시면서 down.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움직일게요. 내뱉으면서 슈. 다시 들이마시면서 back. 다시 내뱉으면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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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들이마시면서 down. 우리 네 개 더 남았어요. 들이마시면서 슈. 내뱉으면서 죄송해요. 들이마시면서 back. 다시 세 개 내뱉으면서 슈. 들이마시면서 back. 최대한 내 골반 움직이지 않게 유의하면서 후. 골반 말지 않을게요, 여러분. 다시 들이마시면서 back. 마지막 하나. 천천히 내뱉으면서 up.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down 내려와 주실게요. 그 다음 우리 dead bug 자세 가볼게요. 내뱉는 호흡에 왼쪽 발과 오른쪽 팔이 서로 멀어질게요. 다시 제자리. 다시 둘 반대 다리 가볼게요. 다시 제자리. 세 개 후. 다시 제자리. 내뱉는 호흡에 후. 들이마시면서 제자리. 다시 다섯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우리 만세하고 발이 몸에서 멀어질수록 허리가 매트에서 자꾸 떨어지려고 그래요. 허리 더 납작 매트에서 눌러볼게요. 다시 들이마시면서 제자리. 다시 내뱉으면서 슈. 들이마시면서 제자리. 마지막 두 개 더. 하나.
천천히 제자리 하나만 더 후, 들이마시면서 제자리, 오른쪽 다리 바닥, 왼쪽 다리 바닥으로 내려놓을게요. 그 다음에는 왼손을 내 목을 받쳐주시고요. 가볼게요. 우리 열 개씩. 후, 둘, 후, 세 개, 네 개, 내뱉으세요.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이마시고 천천히 바닥. 손 바로 바꿔볼게요. 오른손 받쳐주고 내뱉는 호흡에 up, 다시 후, 둘, 무릎은 흔들리지 않게 최대한 유지해주세요. 네 개, 다섯, 옆구리 꽉꽉 짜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이마시고 천천히 바닥. 자, 그 다음 동작은요. 내뱉으면서 up, 슈, 다시 둘, 슈, 셋, 슈, 네 개, 슈, 위로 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슈, 여덟, 슈, 아홉, 슈, 마지막 하나, 열. 천천히 다운, 다리 접어 내려올게요. 아, 그 다음 동작도 방금 한 거랑 비슷해요, 여러분. 하나, 슈, 둘, 슈, 셋, 슈, 네 개, 슈, 다섯, 슈, 여섯, 슈, 일곱, 슈, 여덟, 슈, 아홉, 슈, 마지막 열, 슈. 들이마시면서 제자리로 뿅 데리고 오면 우리 아홉 번째 동작까지 끝! 가보겠습니다. 준비되시면 중간에서 만나주세요. 내뱉는 호흡마다 슈 들이마시고 슈, 다시 둘 들이마시고 슈, 세 개, 슈, 다시 한번 네 개, 슈, 만나주세요. 다시 다섯 개, 슈, 한 번만 더 후, 천천히 다운. 반대 갈게요, 여러분. 쉬워요. 가볼게요. 슈, 천천히 크로스. 다시 한번 둘, 슈, 중간에서 크로스. 세 개, 슈, 중간에서 크로스. 네 개, 슈, 중간에서 크로스. 마지막 다섯, 슈, 하나만 더 up and down. 준비되시면 들이마시고 슈, 둘, 슈, 세 개, 슈, 네 개, 슈. 시선은 내 무릎과 무릎 사이 저 먼 곳을 바라봐 주세요. 슈, 천천히 세 개만 더 갈게요. 두 개, 마지막 하나. 안 쉬어요, 여러분. 왼쪽 다리 하나, up, and 둘, and up, 세 개 다운, 슈, 네 개, 슈. 멀리 바라보세요. 다섯, 여섯, 슈, 일곱, 여덟, 아홉 내려갈게요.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허리 끝까지 잡아주세요. 천천히 내려올게요. 그 다음에 엉덩이 밑에다가 손 깔고 누워주시고요. 하나, 둘, 셋에 슈. 다시 둘, 둘, 셋에 슈. 내가 내려갔는데 허리가 매트에서 띄어진다? 그럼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 천천히 허리 처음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들이마시고 마시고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올라올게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마시고 마시고 내뱉으면서 up. 다시 하나, 둘, 셋 내뱉으면서 up. 다시 둘, 둘, 둘 내뱉으면서 up. 다시 하나, 둘, 하복부 힘 더 꽉 쓸게요. 마지막 하나 남았죠? 하나, 둘, 셋 내뱉으면서 up 돌아오고 두 다리 접어서 매트로 붙여주실게요. 자, 그 다음 동작 가보도록 할게요. 두 다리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tabletop, 무릎 벌리고 발 뒤꿈치 붙인 상태에서 내뱉는 호흡에 슈. 다시 들이마시고 둘, 슈. 들이마시면서 데리고 오고 세 개 내뱉으면서 밀어줄 건데 허리 매트에 붙여주세요. 들이마시고 네 개 슈. 들이마시면서 빼. 다시 다섯 밀어주세요. 발꿈치로 우리 반대쪽에 있는 벽을 밀어낸다고 생각할게요. 들이마시면서 빼. 다시 한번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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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마시면서 빼. 다시 슈. 들이마시면서 빼. 두 개 남았어요. 천천히 밀어주세요. 허리 납작 매트. 마지막 하나만 더 슈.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빼. 다리 붙이고 한 칸 한 칸 내려올게요. 그 다음 동작은 내뱉는 호흡마다 슈. 다시 둘, 슈. 들이마시고 세 개, 슈. 들이마시고 네 개, 쭉 벌려주세요. 다시 한번 다섯 개, 슈. 들이마시고 여섯, 슈. 일곱 가볼까요? 슈. 여덟, 내뱉으면서 후. 아홉, 배 찢어져요. 후. 마지막 하나만 더 열 개, 슈. 들이마시면서 잡고 천천히 다운. 자, 우리 이번에는 골반을 떼고 롤 다운, 다리 들고 슈. 둘, 세 개. 무거운 뭔가를 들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다섯, 여섯, 최대한 내 다리도 흔들리지 않게 일곱, 여덟, 천천히 가볼까요? 아홉, 마지막 열, 후. 들이마시면서 제자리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롤 백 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 다음 동작은 엘보 플랭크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옆에 써주세요. 아홉, 열. 트위스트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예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열 개. 다시 바닥, 후, 둘, 셋, 넷, 다섯, 끝까지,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면 사십 개. 끝. 그 다음 동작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엘보 플랭크로 갈 거고요. 엘보 플랭크 올라왔으면 밀어주세요. 후. 다시 제자리. 둘, 후. 제 발을 잘 보시면 발끝으로 쓰셔야 돼요. 셋, 후. 들이마시고, 네 개, 후. 들이마시고, 다섯, 후. 들이마시고, 여섯, 후. 들이마시고, 일곱, 후. 들이마시고, 여덟, 후. 두 개 남았어요. 아홉, shift. 마지막 하나만 더, 열. 천천히 백. 다리 내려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엘보 플랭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다리 먼저 돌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바꿔서 왼발. 다시 둘, 세 개, 네 개, 마지막 하나, 다섯, 다운. 천천히 무릎 구부러서 내려오면 열 개 끝. 자, 그 다음 동작 그러면은 갈게요. 내뱉는 호흡에 슈. 들이마시고 슈. 들이마시고 다시 슈. 들이마시고 슈. 다시 들이마시고 슈. 들이마시고 슈. 들이마시고 네 개인가요 지금? 다시 들이마시고 슈. 오른쪽 왼쪽 같이 합쳐야 돼요. 슈. 들이마시고 슈. 반 왔어요 여러분. 슈. 들이마시고 다시 트위스트. 들이마시고 둘, 슈. 들이마시고 슈. 들이마시고 세 개, 슈. 천천히 복부 여러분 바닥에 처지지 않도록 배 안으로 꽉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후. 들이마시고 하나만 더. And up and down. 내려오면 이렇게 끝이에요. 자, 어깨 밑에 손목 올라올 수 있게끔 유지해 주시고 내뱉는 호흡에 슈, 슈, 둘, 후, 셋, 슈, 네 개, 슈, 다섯, 후. 반 왔어요. 여섯, 후, 후. 콧물이 나오죠? 일곱, 여덟, 후. 두 개 남았어요. 아홉, 후. 마지막 하나, 열, 후. 천천히 백, 백. 돌아오면 여러분 우리 이제 이십 개 남았어요. 삼백 개까지 손목 살짝 풀어주세요. 오른쪽 열 개, 왼쪽 열 개 마지막이에요. 힘내볼게요. 가봅시다. 하나, 다시 둘, 세 개, 네 개, 휴, 다섯. 잘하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 삼백 개 하고 있어요. 진짜 대단해요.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만 더. 열, 후. 다시 다리 내려놓고 무릎 내리고 손목 살짝 풀어주고 마지막 열 개입니다. 오른쪽 다리 가슴 가져왔다가 내뱉는 호흡에 up. 다시 둘, up. 세 개, 가슴 밀어줄게요. 다시 네 개, 다리 끝까지 여러분 힘을 줘서 쫙 뻗어보세요. 다섯 개, 복부 안으로 더 말아볼게요. 여섯 개, 엉덩이도 힘 더 꽉 주세요. 다시 한번 일곱 개, 시선은 내 배꼽 바라봐 주실게요. 여덟 개, 내뱉는 호흡마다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두 개 남았어요. 아홉, 마지막 하나예요, 여러분. 열, 내뱉는 호흡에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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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마시면서 플랭크 가져오고 내려와서 다리까지 접어주면 끝입니다. 삼백 개 다 했어요, 여러분. 후후! 고생하셨습니다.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바이바이.